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이 부장님께서 강의해 주신 내용 잘 들었는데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점심시간 끝나고 두 번째 시간이 제일 졸린 시간이라고 하시면서 본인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제가 두 번째 시간을 담당해서 얘기하게 됐습니다. 두 가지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쁜 소식 하나, 좋은 소식 하나인데요. 두 번째 시간이 그렇지 않아도 졸린 시간인데 제 내용은 정말 좀 졸릴 수도 있으십니다. 그래도 추운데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좋은 소식은 제 내용만 끝나면 쉬는 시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전문가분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으면서 재밌는 발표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ASEAN 시장 개요, 전자상거래 시장 개요, 두 번째는 ASEAN 전자상거래 시장의 특성, 그리고 제일 큰 시장인 인도네시아 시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저희 무역협회 서비스 중심으로 어떻게 지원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ASEAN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총 10개국 회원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주요 6개국만 따로 종종 말을 하기도 하고요. 인구는 7억 명이고 세계 8위의 시장 규모를 갖고 있고 인터넷 시장 규모는 4위 수준입니다. 경제 규모는 전 세계 GDP의 3.3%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시장 중에 ASEAN이 차지하는 비중이 15%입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 시장을 1조 달러로 봤을 때 제일 큰 시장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중국 시장이고요. 두 번째가 미국, 그리고 유럽 이렇게 되고요. 글로벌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ASEAN 6의 비중은 1%에도 미치지 못하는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지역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순위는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각 국가의 소매 시장에서 전자상거래가 차지하는 비중도 ASEAN 국가의 경우 각각 1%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자료인데요. 이커머스 파운데이션이라는 데서 만든 건데 좀 그림도 예쁘게 돼 있고 알아보기 쉽게 돼 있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아세안이 아니라 글로벌인데요. 저희 제일 왼쪽에 보시겠습니다. 전 세계 15세 이상 되는 인구가 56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45%인 25억 명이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15세 이상 인구 중에 26%가 전자상거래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전 세계 이커머스 매출이 어떻게 증가하고 있는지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 GDP에 이커머스가 3.11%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커머스 시장 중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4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미, 유럽 이런 순이 되겠고요. 이거는 15세 이상 인구 중에 인터넷 사용자의 비율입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보고자 하는 시장은 이 부분인데요. 대부분 뭐 싱가포르 같은 그 IT 인프라 선진국을 제외하고는 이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인터넷 인구가 15세 이상 인구 중에 인터넷 사용자의 비율이 30% 미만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이 국가들의 전자상거래 시장이 앞으로 확장될 여지가 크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그러면 전자상거래 중에서도 국경 간 전자상거래 내용입니다. 보시면 일단 북미의 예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 색깔이 일반 전자상거래 전체 액수고요. 단위는 billion 달러입니다. 그리고 요 옅은 파란색이 국경 간 전자상거래 액수인데요. 각각 다 보시면 전자상거래도 급증하고 있고 국경 간 전자상거래도 급증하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요 퍼센트지가 각국의 전자상거래에서 국경 간 전자상거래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입니다. 그래서 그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2014년에 비해서 2020년에 이렇게 25에서 48로 커진다던가 아태 지역 같은 경우에는 12에서 31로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시간이 갈수록 전자상거래 분야에서 국경이 없어지는 효과가 나타날 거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수출 시장도 넓어질 거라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ASEAN 전자상거래 시장 개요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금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6개국이 이런 나라들이고요. ASEAN 6는 전자상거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다. 왜냐하면 인구수가 5억 5천만이나 되고 스마트폰 이용자 수가 2억 5천만, 그리고 온라인 소비자 수가 1억 5천만, 그중에서 1억 명이 실제 온라인 구매를 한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큰 시장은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 필리핀, 베트남의 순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ASEAN 6가 지금 29%, 5년 동안 29% 증가로 나와 있죠. 성장률을 보시면 중국이 86%인데 2010에서 15년간 증가율입니다. 중국이 86%인데 ASEAN 6 국가들이 29%라서 전 세계를 이런 식으로 구획 지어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달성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특히 인도네시아는 2025년 460억 달러 규모까지 시장에 성장할 거고요. ASEAN 전자상거래 시장의 절반 이상을 인도네시아가 다 독식하게 될 예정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신문기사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AT컨이라는 컨설팅 회사에서 전 세계 그 주요 전자상거래 국가들을 온라인 시장 매력도 순으로 이렇게 랭킹을 매긴 겁니다. 여기 보시면 뭐 온라인 마켓 사이즈, 그 다음에 소비자 행동, 성장 잠재력, 그리고 온라인 인프라 이런 거를 다 점수를 매겨서 총점을 매겨서 이제 매년 순위를 발표하는데 15년에 미국이 두 계단 올라선, 그 전해보다 두 계단 올라선 1위를 차지했고 중국이 원래는 1위였는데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7위고 여기서 우리가 보는 ASEAN 시장 중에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곳이 있죠. 14위에 싱가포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전자상거래 시장 좀 참고하시라고 좀 넣어봤고요. 이건 아까 본 그 global online commerce market이랑 약간 세트인 건데 이거는 아시아 태평양 시장만 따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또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면 15세 이상 인구가 아태 지역에 31억 명이 있습니다. 그 31억의 거의 40%가 12억인데 이 인구들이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31억의 22%인 7,100만 명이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태 지역에서만 랭킹을 매겼는데요. 보시면 중국, 일본, 한국 순이고 ASEAN 국가들 중에서는 6위에 인도네시아가 유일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GDP에서 이커머스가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게 아시아 국가들이 4.48%인데요. 세계 평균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국가들이 전 세계 다른 인구들보다 온라인 전자상거래 이용이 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좀 아까 나온 수치고요. 여기서는 이제 성장률만 한번 보시죠. 보시면 2011년에서 16년까지 이커머스 매출을 나타내는 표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인디아가 거의 130% 성장을 합니다. 시장이. 그리고 2위가 인도네시아고요. 중국이 3위 33.3%, 그리고 전체 평균은 28.4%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시장이 이렇게 유망하다는 걸 나타내주는 표가 되겠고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시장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시면 15세 이상 인구는요, 1억 9천만 명, 그중에 19%인 3,700만 명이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억 9천만의 12%인 2,200만 명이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GDP 성장률도 인도네시아가 다른 아태 지역이나 세계 평균보다 높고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겠습니다. 글로벌 랭킹에서 물류의 그 퍼포먼스 지수가 인도네시아가 전 세계에서 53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남아에 관심 있으시니까 여러분들이 물류가 얼마나 엉망인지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53위밖에 차지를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비즈니스 하기 얼마나 편한지 그 지수는 109위. 그리고 GDP 중에 이커머스가 차지하는 비중은 전 세계에서 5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얘기죠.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품목을 좀 뽑아봤는데요. 의류랑 가정용품, 가드닝용품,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가정용품 뭐 이런 순으로 되겠고요. 요거는 서비스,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서비스의 그 순위입니다. 항공권이랑 호텔, 그리고 패키지 여행, 여행 상품, 그 다음에 개별 교통 티켓, 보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ASEAN 전자상거래 시장 특성에 대해서 다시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전자상거래가 성장할 수 있는 인프라가 마련되고 있다. 마련돼 있다가 아니라 마련되고 있다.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강조를 했는데요. 지금 인프라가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용카드 이용률 지금 굉장히 미미합니다. ASEAN 국가들. 근데 이것도 좀 급증하는 편이고요. 아직도 미미하긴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진출해 있습니다. 시장이 크고 유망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 플레이어들이 이미 진출을 많이 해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전자상거래 플레이어들이 진출을 많이 해 있기 때문에 물류 인프라도 조성이 꽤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각국의 전자상거래 규범도 마련이 되어가는 중이고요. 모바일 퍼스트 시장이다라는 말인데요. 모바일을 이용한 온라인 구매 비중에서 싱가포르는 뭐 도시국가니까 지방이 없으니까 그냥 요것만 있는 거고요. 지방이 도시보다 모바일을 이용한 온라인 구매율이 더 높습니다. 이 얘기는 웹을 통해서 구매하는 걸 뛰어넘어서 앱을 통한 구매로 넘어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쇼핑 앱 등 모바일에 특화된 플랫폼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을 활용한 V-commerce가 대세이다. 제품 정보 파악을 위해서 영상을 활용하는 소비자가 많다고 합니다. 식품 조리법이나 화장품 사용법 등도 영상으로 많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영상 아니더라도 SNS에서 미리 상품평을 보고 그리고 나서야 구매 결정을 하고 구매를 하는 소비자들이 대다수라고 합니다. 다음 특징은 다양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통해 구매가 일어난다는 점인데요. ASEAN 6 국가 모두 20% 이상의 선호도를 갖는 전자상거래 플랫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상품 검색 및 정보 확인을 위해 검색 엔진과 소셜미디어 활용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보다는 소비자들의 경험과 선택에 대한 만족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가격도 다른 짜잘한 이유들에 비하면 가격도 중요하겠지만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게 선택에 대해서 만족하느냐 이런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구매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경험, 소비자 경험도 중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구매도 전체 전자상거래의 30%를 차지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전자상거래 소비자들이 상품 인도 결제 방식, 물건이 도착하면 현금을 주는 현금 박치기라고 하죠. 그런 방식을 많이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제 인프라가 발전된 싱가포르를 제외하고는 온라인 결제 비중이 현저히 낮은 상황입니다.
아세안은 하나의 시장이 아니다. 요건 다 아시는 거고요. 문화적, 언어적 차이가 있고 각국 정부 정책 규정도 다르고요. 따라서 맞춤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온라인 구매를 선호하는 상품에도 차이가 있고 물류 배송 환경도 다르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인도네시아인데요. 요건 말레이시아, 요건 태국, 요게 인도네시아 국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의류와 구두, 신발, 그리고 가방 요런 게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같은 아세안 6 국가라도 이렇게 도로 사정, 철도, 항만, 항공 이런 인프라가 다 틀린데요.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을 제외한 다른 곳은 좀 약간 아직도 개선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시장인 인도네시아 전자상거래 시장 잠깐 보시겠습니다. 성장 동력은 전자상거래에 우호적이다. 그리고 경제 성장률이 높다. 쑥쑥 크고 있다, 경제가. 그 다음에 정보통신 기술 수용도가 높은 편이다. 그리고 다수의 현지 플레이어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 물류 인프라가 열악한 게 또 제한 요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금융 인구가 굉장히 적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금 결제만 선호하는 그런 편이고요. 그 다음에 정보통신 기술이 또 이렇게 크게 발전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성장 동력 중에 다양한 국내 플레이어들이 바람직하게 혼재돼 있다는 점이 있는데요. 시장이 크고 유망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B2C 부문에서 C2C까지, 그리고 niche market, 그 다음에 종합 카테고리, 브로커까지 다양한 그 플랫폼 플레이어들이 들어와서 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특징 중에 하나, 열악한 인프라 및 결제 시스템, 그리고 신뢰의 문제. 여기 보시면 성인 중 2%만이 신용카드를 보유하고 있다는 그런 통계가 있고요. 그리고 39%만이 금융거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80% 소비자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SNS 상품평을 확인하고 나서야 구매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60%는 신용카드 정보 제공을 꺼리고 있습니다. 원인은 인터넷에서 본 상품 정보와 실제 내가 배송받은 상품이 다른 경우가 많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배송 인프라가 매우 열악하다는 게 원인이겠습니다. 또 사기 및 피싱이 성행하고 있다는 점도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사진은 그 동남아에 여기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교통문화가 후진적인 시기에 이런 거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거리 교차로에서 꼬리 물기로 교통이 어떻게 절대 움직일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지금 동남아가 이런 게 좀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뭐 차선이 없고 차들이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사람도 아무렇게나 섞여서 건너고 뭐 이런 케이스들도 많고요. 이렇게 뭐 아직 인프라가 완전히 안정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요게 베트남이고 요게 싱가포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GDP에서 사용하는 물류 비용의 퍼센트를 나타낸 겁니다. 보시면 GDP에서 물류 비용이 얼마나 부담을 주고 있는지 그거를 나타내는 표인데요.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싱가포르는 8%밖에 안 되는데 인도네시아가 26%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온라인 결제 선호도 어떤 게 제일 높은지 현금을 제일 선호하고요. 그다음에 직불카드, 그다음에 신용카드 이런 순이겠습니다. 이커머스 소비자의 특성은 54%가 남성이고 46%가 여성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74% 정도가 20대 젊은 소비자들입니다. 구입 상품 뭐 아까도 보셨는데요. 그래서 여기 나이를 다시 보시면 20대, 30대 소비자들이 거의 절대 다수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젊은 소비자가 많고 시장의 가능성도 유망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아까 말씀드린 그 젊은 소비자 부상인데요. 30세 미만 인구의 비율입니다. 일본은 28%에 불과한데 여기 보시면 인도네시아가 50%나 됩니다. 그래서 인구가 젊다는 게 굉장히 좋은 시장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젊은 거랑도 관련이 있는데요. 모바일의 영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 트래픽의 48%와 쇼핑 거래의 17%가 휴대폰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소비자의 45%가 3개 이상의 쇼핑 앱을 휴대폰에 깔고 있습니다. 해외 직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해외 직구 보시면요. 해봤다는 사람이 거의 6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인도네시아의 top 30 의류 브랜드 중에서 인도네시아 토종 브랜드는 30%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해외 브랜드에 대한 뭐 이렇게 거부감이나 그런 게 별로 없고 해외 브랜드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긴 합니다. 여기에 반해서 중국과 인도는 3분의 2 이상이 국산 브랜드라고 하죠. 해외 직구 시 우려되는 점은 결제 시스템, 배송 소요 시간, 상품의 품질, 신용 사기 가능성, 안전한 배송 뭐 이런 순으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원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무역협회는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지원기관 중에서 유일하게 B2B 플랫폼과 B2C 플랫폼을 같이 갖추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래서 여기 B2B 활용해서 ASEAN 기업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희 B2B 플랫폼인 tradekorea.com에서 ASEAN 이용 현황이 높은 편이죠. ASEAN 출신 회원 기업이 저희 10% 가까이 되고요. 상품 수는 아직 2.5%입니다. 그래서 16,000개 가까이 ASEAN 상품이 등록돼 있습니다. 그리고 ASEAN과 관련된 inquiry 수 5만 개 가까이 되고요. Buyer DB, 저희가 150만 개 buyer DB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ASEAN 업체 수가 한 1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작년 한 해 ASEAN 방문자 수가 500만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맡고 있는 B2C 플랫폼 관련입니다. 여기 kmall24.com을 활용해서 ASEAN에 특화된 오픈마켓 입점을 확대를 이제 올해부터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몰에 입점을 하시면 ASEAN 시장에서도 팔릴 수 있게 ASEAN 몰과도 연동이 될 수 있게 하는 작업을 지금 기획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 1년 내내 이런 세미나 500명, 100명 규모 이런 대형 세미나라던가 아니면 상담회 이런 거를 저희 무역협회에서 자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관심을 갖고 무역협회 홈페이지나 이런 데 수시로 들어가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부분 있으시면 신청해서 또 들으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마지막입니다. ASEAN 국가들의 속담을 좀 찾아봤습니다. 좀 재밌을 만한 속담 찾아봤는데요. 필리핀의 속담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이고 하기 싫은 일에는 변명이 보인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고 싶으신 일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라고 제가 한번 찾아봤고요. 다음 속담 보시겠습니다. 별로 속담이 많진 않아요. 네, 말레이시아 속담인데요. 스스로의 운명을 바꾸려 하지 않는 사람의 운명은 하느님도 바꾸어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것 같고요. 네, 인도네시아 속담 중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험한 파도를 타지 않으면 배가 항구에 닿지 않는다. 지금 경기도 되게 불경기고 여러분들 다 힘드신 일도 가끔씩 겪으시면서 그래도 꿋꿋하게 사업을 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속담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긍정적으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태국의 속담이라고 합니다. 애꾸는 나라에 가면 한쪽 눈을 감고 다녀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ASEAN 아니라 어느 나라의 시장을 진출하시려고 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현지인에게 팔려면 현지인의 눈높이에 맞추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인 것 같네요. 네, 베트남 속담 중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돈을 버는 것은 기술이고 돈을 쓰는 것은 예술이다. 좀 있으면 설 명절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기술적으로 많이 버셔서 예술적으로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